주식하면 보통 차트, 증권사, 현대 사회를 떠올리죠. 그런데 놀랍게도 조선시대에도 주식과 비슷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식을 근대 자본주의가 만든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넣고 오르길 기다리는 시스템 말이죠. 하지만 시간을 거슬러 약 400년 전 조선시대로 가보면 주식시장도 증권사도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도 조선 사람들은 이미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염전을 만들고 광산을 운영하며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사업에 여럿이 돈을 모았죠. 이때 등장하는 게 바로 계입니다. 계는 단순한 친목 모임이 아니라 돈을 모아 공동사업을 하는 투자 조직이었습니다. 사업이 잘 되면 어떻게 했을까요? 각자 낸 돈의 비율대로 이익을 나눴습니다. 이 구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지금의 주식처럼 돈을 넣고 위험을 감수하고 수익을 기대하는 구조와 거의 똑같습니다. 조선 후기 상인들이 운영하던 상단에서는 이 개념이 더 발전합니다. 투자 지분을 사고 파는 일까지 등장했죠. 이건 현대식으로 말하면 주식 거래에 가깝습니다. 물론 조선에는 주식시장도 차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돈을 모아 위험을 나눈다는 주식의 핵심 개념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역사는 말합니다. 주식은 근대의 발명품이 아니라 사람이 돈을 모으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존재했다고.